오늘은 잠언 3장 18절부터 봅니다. 18절부터는 여러분 이 잠언 참 좋은 기회예요. 읽고 또 읽고 meditation이죠. 곱씹어 읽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게 되길 바랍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라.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자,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이런 말씀대로 다 나에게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특별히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여러분, 어려운 일에 대비하십니까? 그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바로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의지하는 것이죠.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만물을 이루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왜? 우리는 신뢰할 사람이 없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18절 본문은 16절, 17절을 나타내는 우리가 배운 뭐죠? 지혜의 외적, 내적 유익에 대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지혜의 유익을 뭐라고 비유합니까? 생명나무다. 생명나무. 생명나무는 뭡니까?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 혹은 치유를 의미하죠. 잠언에서 지혜를 이 생명나무에 비유하는 것은 지혜가 갖는 창조시의 역할과 관계가 있고 또 지혜를 가진 자가 얻는 실제적인 유익인 장수와도 깊은 연관이 있어요. 제가 섬기던 어떤 할아버지가 있거든요. 102세 된 분이에요. 그분이 장수의 비결을 몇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참 놀라고 감탄하고 새로 깨닫는 것 하나는 뭐였냐면 병에가 안 걸릴 수는 없잖아요. 이분도 살아가면서 몇 번 특히 폐렴에 걸린 적이 있어요. 옛날에 폐렴 걸리면 다 죽었잖아요. 폐병 걸려서. 그런데 그게 머리까지 올라가지 않으면 산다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처음에 제가 무슨 소리일까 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 폐병 걸려서 죽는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과 더불어서 두 번째, 우리는 병에 걸리면 싸워 이기라 하잖아요. 그것도 틀린 말은 절대로 아니거든요. 근데 이분은 뭐라고 그랬냐면 <clears throat> 병에 걸렸을 때 그냥 같이 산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걸 가만히 집에 오면서 묵상해 보니까 제가 참 감탄을 했어요. 아, 오래 사는 분은 병과도 그냥 같이 가는 거구나. 저 아직 깨달음이 크지가 않아서 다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100살이 넘도록 건강하게 사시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9절부터 창조시 지혜의 역할이 나와요. 이 8장에도 나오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지혜가 창조의 도구로 세상의 토대가 됐다는 거예요. 창조의 원리라는 거죠. 창조 이후의 지혜는 피조 세계를 유지하고 움직이는 창조 질서의 또 역할을 하게 되고, 그 창조와 질서 유지, 그 후에도 계속 지혜로 다스리신다. 그래서 19절에는 지혜와 명철로 하나님이 하늘과 땅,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20절에는 지혜의 유의어라고 할 수 있죠. 지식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지혜와 지식 조금 다르죠. 여호와께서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다. 이 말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요? 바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신 창조의 첫 번째 단계를 연상시키는 말이에요. 성경은 계속 같은 말의 반복이에요. 그러므로 지혜는 뭡니까? 창조의 원리이자 도구가 되는 것이고, 창조 이후 피조 세계를 혼돈으로부터 지키는 창조 질서의 역할을 한다는 결론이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지혜와 창조에 대한 올바른 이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이 세상에서 창조 질서에 순응하며 인생의 바른 길을 찾고 구해야 되는 당위성을 제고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만든 세상이니까 그 원리에 따르지 않으면 당연히 잘못된 길로 간다. 이처럼 지혜가 곧 창조의 원리이고 질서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이 지혜를 구해야 된다. 그것을 삶의 원리로 삼아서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지혜의 일반적인 가치와 유익을 설명하던 아버지가 21절에 이르러서 다시 한번 아들을 부릅니다. 내 아들아 하고 뭐랍니까? 지혜를 삶의 원리로 내면화하고 살아가라. 결국 이게 필요한 거죠. 자있게 돼야 된다. 그러면서 내 눈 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여러분 왜 말씀을 매일 읽어야 되는지 알겠죠? 한 번 들으면 잊어버려요.
지혜를 잠시라도 멀리하거나 소홀히 하지 말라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씀 21절까지 한번 묵상해 봅시다. 잠언에서 생명나무는 생명의 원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즉 지혜를 얻으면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이 천지를 만드신 능력을 받게 된다. 깨닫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을 깨닫게 되면요, 나머지 성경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창조라는 단어가 make out of nothing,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거라. 그 단어의 의미를 깨닫고 나서 제가 동정녀 탄생을 받아들였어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다 만드시는 분인데 사람 몸에서 생명 하나 만드는 게 뭐가 어려워요. 그러고 나니까 성경 모든 말씀이 다 믿어졌다 하는 것이죠. 그게 생명이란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생명을 떠나면 사망에 이르게 되겠죠. 다 안 믿게 되고, 안 믿게 되면 죽게 되고. 자, 깊은 바다를 가르고 공중에서 이슬을 내리는 것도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라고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늠할 수가 없어. 능가할 수는 더더군이 없고. 그러니까 자신의 고집한 생각을 고집하지 좀 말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산다. 이렇게 지혜를 따르는 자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마찬가지죠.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기면 두려움과 근심을 느끼게 돼요. 하지만 지혜에 순종하는 것은 만물을 이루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르는 거잖아요. 그 길은 안전하고 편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두울 때 험한 길을 걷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보다 위험한 게 없죠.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인생길이 그런 거예요. 어두운 시골길보다 더 걸림돌이 많은 것이 우리 인생길이에요. 죽기 직전까지. 그러므로 한시라도 바른 길을 떠나면 위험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을 아시는 분 유일한 분이 있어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 미래를 준비하다 하는 말이 있죠. 교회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광고에도 많이 나와요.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대비하라는 거죠. 물론 이 세상에도 적용되죠. 근데 이 말은 사실 장래 준비가 필요한 재물을 쌓아놓는 것, 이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포함은 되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인생 여정 가운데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뭐가 있어도 불안해요. 여러분, 돈이 있으면 안심할 것 같아요? 한 방에 날아갈 수 있어요.
이게 재물이나 사람에 대한 간절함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가까이 하려는 간절함이 더 커야 돼요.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혜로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그 자리에 놓으셨다 그랬잖아요. 또 지혜로 바다를 가르셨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여러 가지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셨어요. 이것도 지식을 통해서 이렇게 구원의 손길을 펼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항상 지혜를 구하고 분별하고 떠나지 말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22절을 보면 지혜에 주목하는 자의 유혹이 나오죠. 바로 영혼의 생명, 목의 장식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영혼의 생명이라는 건 뭡니까? 지혜의 유익으로 18절에 언급된 생명나무와 연관이 있겠죠. 목의 장식, 부귀와 명예를 상징하는 것이. 지혜의 외적 유익으로 16절에 언급된 장수와 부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3절부터 지혜가 주는 내적인 유익을 설명하는 17절과 관련이 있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17절은 지혜가 인간의 삶에 주는 행복이라는 유익을 삶의 즐거움과 평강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지금 22절부터 25절에서 이런 지혜의 내적 유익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즉 아들의 삶을 길을 걷는 것에 비유한다. 그 인생이 평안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23절에서 네 발이 거치지 않는다. 26절에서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리라. 그게 평탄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지혜를 구하고 찾은 이들의 인생을 보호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신다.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저 여호와는 26절 보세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니라. 아멘이죠. 보통 우리가 세상 살면서 두려움 없이 담대한 사람을 볼 때 뭐라 그래요? 저 사람 뭔가 믿는 구석이 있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갑자기 재앙이 찾아올 때, 요즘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기후변화로 말미암았던 어쨌든 마지막 때가 오든 간에. 그럼 누구든 두려움에 빠지는 거예요. 무슨 일이 생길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두려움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 삶이 중요한 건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왜? 두려움에 빠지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 그분만이 우리의 의지할 대상이라고 서두에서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걸 알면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믿음의 기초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 정상에 바칠 수 있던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나를 인도해 주셔. 맞습니까? 그럼 믿으세요. 이렇게 답을 알고 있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시험을 당해도 당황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의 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사람들 보면 정말 자신의 안녕을 지켜줄 존재, 이걸 엉뚱한 데서 찾아다녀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정말 의지하려고 하려면 그 대상은 어떤 조건을 갖춰야 돼요? 우리를 도와줄 능력이 있어야 되고 앞날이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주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환난 중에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신다 그랬죠. 사망에서 건져주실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지를 만드시고 그것을 운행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의지할 다른 어떤 존재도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는 알다시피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수많은 걸림돌이 있죠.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지혜를 가지면 어떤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도 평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의 강한 손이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강함, 세상의 부요함에 마음을 뺏기지 마세요. 결국 하나님께 무릎 꿇을 줄 아는 자는 승리할 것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멸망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 우리의 생명나무, 오늘 아침에도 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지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새겨서 내면화하고 실천하면서 항상 내 눈앞에 떠나지 않게 그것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따르는 자는 평안을 누린다고 했습니다. 한시라도 다른 길로, 굽은 길로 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바른 길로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가, 말씀이 영혼의 생명과 목의 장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하나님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오니 한 사람 한 사람 개인과 가정과 교회, 성도들의 기업을 지켜주시고 지혜의 말씀으로 보호받게 하여 주시고 평안 얻게 하여 주시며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